밤늦게까지 있었는데요. 지금 김순환 서민민생대책위원회 사무총장께서 26일부터 삭발과 단식을 하고 계십니다. 신자유연대와 저희 트루스코리아 그리고 트루스데일리가 함께하고 있습니다. 구호는 국회 해산입니다. 계속 세력을 확대해가지고 디데이인 12월 3일 날 10,000명 가까이 모여서 국회를 에워쌀 겁니다. 그날 민주당에서는 4억 5천만 원을 들여서 국회 안에서 계엄 진압 퍼포먼스를 한답니다. 그거를 우리 국민들이 힘으로 뭉쳐서 국회를 폭파시켜야 할 것 같습니다. 준비한 동영상은 준비되는 대로 틀어드리겠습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저한테 기대하는 현대사에 숨겨진 깜짝 진실을 또 하나 몇 가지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겠습니다. 북한 김일성의 본명은 김성주인데요. 1945년 9월 19일 날 원산항을 통해 귀국할 때 소련군 대위로 이름을 김영환이라는 이름으로 귀국을 했습니다. 여러분들 처음 들어보시죠? 우리나라 주체사상을 처음으로 퍼뜨린 사람이 누구죠? 서울법대 82학번 우리 이재범 교수랑 대학 동기인 김영환입니다. 그래서 45년 10월 14일 날 모란봉 공원 환영대회 때 김일성 장군이라는 이름을 처음으로 사용했습니다. 우리는 다 잘 알고 있는 사실입니다. 그 강철 서신을 집필하고 우리나라 대학가에 최초로 주체사상을 퍼뜨린 당사자가 바로 김영환입니다. 저는 그분이 마포고등학교 나온 걸로 알고 있는데 저도 같은 학번입니다. 왜 김영환이라는 이름을 썼는지 지금도 궁금합니다. 그리고 하나 더 공개하겠습니다. 김영환이가 1991년 밀입북할 때 강원도 강릉에서 잠수함을 탔습니다. 잠수정을. 그때 그 자리에 5명이 있었는데요. 티오가 3명밖에 없어가지고 같이 올라가던 주사파들이 거기서 서로 잠수정을 타려고 가위바위보를 했습니다. 그래서 김영환이가 이겨서 올라가서 김일성을 만났고요. 그때 가위바위보에서 져서 잠수정을 못한 사람이 나중에 한나라당 국회의원이 됩니다. 주사파 운동권 출신 하모씨입니다. 더 이상 얘기하면 명예훼손이 될 것 같아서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신정아 씨 아시죠?
네, 네, 신정아 알아요.
신정아 씨는 1972년 4월달생인데요. 경북 청송에서 태어났습니다.
서울에 있는 중경고등학교와 미국 캔자스 대학교 그리고 예일대학교 미술사 박사학위로 여러분들 알고 있었죠? 그 학위로 동국대 교수를 하다가 어느 날 갑자기 수집 출세를 합니다. 전 세계에서 내놓으라고 하는 광주 비엔날레 예술감독 자리에 올라갑니다. 그런데 그게 마지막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는 언론에 나온 상당히 많은 뒷이야기들이 흘러다니죠. 제가 왜 그런 일이 생겼는지 소개 좀 해드리겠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변양균 당시 청와대 정책실장과의 스캔들은 사실이 아닙니다. 다른 직책 높으신 분을 위해 총대를 맨 겁니다. 당시 모 여사께서, 제가 뭐라고 얘기하겠습니다. 모 여사께서 대그룹 회장 사모님과 골프를 치다가 얼굴을 붉히는 엄청난 일이 있었습니다. 화가 난 여사께서 청와대에 돌아오셔가지고 그 그룹을 해체하라 라고 엄명을 내렸습니다. 그래서 그 그룹에서 여사님의 마음을 달래주려고 8천억을 내놨습니다. 8천억을. 그래서 만든 장학재단이 그 당시 그 그룹 회장의 명의를 단 뭐뭐뭐 장학재단입니다. 그런데 2년 후에 정권이 바뀌었지요. 그래서 다시 그 그룹에서 찾아갔습니다. 그래서 만든 게 꿈나무 장학재단입니다. 좌파들이 그거를 다시 박근혜 대통령을 탄핵하고 나서 다시 돌려달라고 제가 알기로는 그 그룹 젊은 회장한테 협박을 했습니다. 곱하기 3을 해서 다시 내놔라. 물론 거부했죠. 그래서 구속이 된 겁니다. 우리 사회는 이렇게 돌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때 심히 당근을 먹은 그 여사님께 제2부속실에서 무슨 건의를 했냐면요. 우리나라 요 앞에 있는 건물 대우그룹의 회장님 사모가 갤러리를 했죠. 그리고 더 큰 그룹 회장님도 갤러리 했죠. 서울대 미대 나와갖고요. 그래서 여사님도 은퇴하시면은 갤러리를 하시죠. 그래서 여사님 갤러리 프로젝트가 추진이 됐고요. 그 갤러리 프로젝트의 큐레이터로 뽑힌 게 신정아입니다. 신정아 씨가 여사님께 광주 비엔날레 예술감독 자리를 요청했고요. 여사님께서 광주 비엔날레 이사장님한테 우리 신 교수를 예술감독으로 좀 추천해달라라고 얘기해서 그분이 광주 비엔날레 예술감독이 된 겁니다. 여기서부터 이제 사달이 생긴 것입니다.
그분을 또 이렇게 스폰서해주고 동국대 교수로 만들어주신 분이 계십니다. 스님이십니다. 그분이 대구에서 당신이 이사장으로 있는 중고등학교 이사회에서 곡차를 한두 잔 드시고 나서 뭐라고 말씀하셨냐면은, 내가 학위도 없는 저 친구를 대학 교수까지 시켰는데 요즘 전화도 안 받아. 그거를 그 자리에 말석에 있던 문화일보 모 기자가 단신으로 썼습니다. 그것이 알려진 게 신정아 씨 학위 위조 사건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역사적인 베일을 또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신정아 씨의 어머니가 누군지 아십니까? 불교인으로 알고 있죠? 신정아 씨의 어머니는 계훈제라고 하는 유명한 재야 인사입니다. 아시죠? 계훈제 씨요. 1959년 서울대 총학생회장을 해서 그 당시 굉장히 정치적으로 잘 나갈 수 있는 분이었습니다. 그래서 정치적 야망이 컸던 그 당시에 나중에 여사님이 되시는 분이 같이 연애를 좀 했습니다. 물론 결혼은 안 했고 3년 동안 같이 살았습니다. 그 사이에서 나온 딸이 신정아 씨 어머니입니다. 그러면 족보가 어떻게 되는지 아시겠죠?
개족보.
그래서 신정아 씨가 그 자기가 쓴 자서전 4001 수인번호 책에 그런 내용이 담겨져 있습니다. 제가 꾸며서 한 얘기 아닙니다. 자기 할머니가 신여성 1호라고 했습니다. 하나 더 공개할까요? 이희호 여사는요, 제가 누구라고 연결을 안 했습니다. 이희호 여사는 이승만 정부 때 북파 공작원 출신입니다. 이승만 대통령은 잘 아시다시피 북진 통일 정책을 펼쳤습니다. 그래서 선무공작대라는 이름으로 남녀 엘리트 요원 50명을 선발해서 북한에 파견했습니다. 요즘 말로 하면은 간첩입니다. 그래서 북한에 가서 태극기를 보급하고 조직을 만들었습니다. 어느 정도 성과를 다 하고 나서 무사히 귀국해서 그 공으로 국비로 미국 유학을 보냈습니다. 그래서 미국에서 학위를 받고 이화여대 교수를 하다가 미국의 요청으로 YWCA 초대 사무총장을 하다가 김대중 그 당시 야망이 넘치는 분하고 만나서 결혼을 하게 됐고 나중에 대통령 영부인까지 되는 그런 역사가 있습니다. 세상은 이렇게 돌고 돌고 또 돌고 있습니다. 그리고 대한민국은 일제로부터 해방과 그리고 소련 중국과 손잡은 북한의 6.25 남침으로부터의 대응, 북한에 넘겨주었던 DJ 문재인 등 좌파 정권으로부터 대한민국을 지킨 일, 그리고 중국에 다 넘어간 지금의 대한민국을 구하려고 노심초사하고 있는 트럼프 행정부까지 미국의 손바닥 위에 있습니다.
최근 서울대 법대를 나온 원로 교수로부터 엄청난 얘기를 들었습니다. 박근혜 대통령의 탄핵이 북한 중심의 통일을 추진하기 위해 전작권 전환을 강행하려던 버락 오바마 미국 대통령의 음흉한 계획에 반기를 들다 밉보여 탄핵됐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저도 연구를 하는 사람 입장에서 처음 듣는 얘기라 좀 더 취재를 해보겠습니다. 어쨌든 세상은 이렇게 요지경입니다. 우리 기자들도 잘 모르고 일반 백성들은 전혀 알 수 없는 그런 일들이 우리 뒤에서 버젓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다행히 고마운 게 5, 6년 전 5.18과 부정선거를 처음 신문에 게재할 때 사실 저도 일개 가장으로서 무척 두렵고 외로웠습니다. 그러나 요즘은 많은 동기들이 생겨났습니다. 제일 먼저 윤석열 대통령이 계몽됐고 대학생들이 계몽됐고 젊은이들이 계몽이 됐고 또 적지 않은 많은 대학 교수님들, 지식인들, 가정주부들 그리고 우리 직장인들이 계몽됐습니다. 차츰 차츰 좋아지고 있습니다. 같이 힘내십시오. 거의 다 왔습니다. 감사합니다.
조영진 대표님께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정말 그 계몽, 네, 계몽에 대해서.